문제 내용을 요약해 보았습니다. N은 0보다 크고요. Gx는 x의 삼승 blah blah, G빵은 빵, fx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고요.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는 x 곱하기 gx의 절대값과 같고요. 방정식 g dot fx는 빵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4개라고 하고요. 다음 정적분 값을 구하시고 그랬습니다. 가부터 해석을 해보겠습니다. I-t가 t에 관한 1차 함수 연속함수입니다. Ft는 문제에서 연속함수라고 했고요. 연속함수 곱하기 연속함수니까 연속함수입니다. 피적분 함수가 연속함수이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는 미분 가능합니다. 따라서 x 곱하기 gx의 절대값 함수도 미분 가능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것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간일치 x는 2a를 대입합니다. A가 양수라서 2a는 빵이 아닙니다. 따라서 g의 2a가 빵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따라서 gx는 x-2a를 인수로 갖겠습니다. 그리고 문제에서 g0는 빵이라고 했기 때문에 x를 또한 인수로 갖고 있겠습니다. 따라서 나머지 한 개의 인수는 x-p라고 놓겠습니다. Gx를 대충 세팅했으니 이 부분에 대입을 해보겠습니다. 절대값 부분을 조작해 보겠습니다. 이 밑줄 친 부분을 함수라 본다면 미분하면 마이너스 2x, 미분하면 2x가 돼서 x는 0을 대입하면 둘 다 기울기가 빵으로 같습니다. 따라서 어디서나 미분 가능하죠. 자, 이번엔 뒷부분도 함수로 보겠습니다. 만일 p가 2a와 다르다면 이 함수를 그래프로 그려보면 뾰족점이 두 지점이 생겨서 미분 불가능하게 됩니다. 따라서 전체적으로 미분 가능하지 않습니다. 따라서 p는 2a가 되어야 하지만 이 함수는 미분 가능 함수가 되어서 이 전체 함수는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하게 되는 함수가 됩니다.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정리해 보면 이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 X의 범위에 따라 이 식을 정리하겠습니다. 이 부분을 하트라고 하겠습니다. 하트 해석. 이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. 대충 이런 그래프가 되겠는데요. 기울기가 0인 x 위치가 0, a, 2a가 있습니다. 이 내용을 이용해서 이 식을 x에 관해서 미분하면 x미 위에 있는 식도 유사하게 x에 관해서 미분하면 위아래 x-a로 나눠서 fx를 구합니다. 물론 x-a는 0이 아니고요. X는 a가 아닙니다.
Fx를 범위별로 세팅을 했습니다. 그려보겠습니다. X가 0보다 작고 x가 a가 아닐 땐 이 그래프니까 이 그래프가 되겠습니다. X가 0보다 크고 x가 a가 아닐 때 이 그래프니까 이 그래프가 되겠습니다. Fx가 이런 그래프가 되는데요. Fx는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이 뚫린 부분들은 채워져야 되겠죠. 이 그래프가 fx 그래프입니다. 이제 나를 해석하겠습니다. 위에서 알아낸 내용을 적어보았습니다. Gx를 그려보면요. 대충 이런 그래프가 되겠습니다. 방정식 g dot f는 빵의 서로 다른 실근 개수는 4개이다 해석하겠습니다. X에다 fx를 대입했다 생각하겠습니다. 그림을 보면 gx가 빵 되는 지점은 0하고 2a입니다. 따라서 fx가 0이거나 또는 fx가 2a가 되는 교점이 4개인 상황으로 해석하겠습니다. Fx를 그려보겠습니다. A일 때 함수값을 구해보면 이 식에다 대입을 합니다. 4a, fx는 0하고 만나는 교점의 개수 하나, 2개, 총 교점의 개수가 4개가 되려면 fx는 2a하고 만나는 교점의 개수는 2개가 돼야 되는데 딱 이 경우밖에 없네요. 2a, 이 값 계산 틀렸습니다. 4a 제곱입니다. 따라서 이 그림에서 얻을 수 있는 데이터는 4a 제곱은 2a, 4로 나누겠습니다. A의 제곱은 2분의 1a, 인수분해하겠습니다. A, a-2분의 1은 빵, 빵빵, a는 빵, a는 2분의 1. 문제에서 a는 양수라고 했으니까 a는 2분의 1이 되겠습니다. 2분의 1 넣어서 세팅을 좀 하겠습니다. 2a는 1. 이 세팅한 그래프를 가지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건데요. A가 2분의 1이니까 integral 마이너스부터 1 fx dx가 되겠고요. 0을 기준으로 쪼개겠습니다. integral 마이너스부터 0까지 fdx 플러스 integral 0부터 1까지 fdx. 0부터 1까지 정적분은 이면적을 구하는 것과 같으니까 면적 공식을 쓰면 되겠습니다. 이 길이가 1이니까 1의 3승 나누기 6 곱하기 최고차항의 계수 4의 절대값 4 계산하면 3분의 2가 되겠습니다. 이 앞부분은 실제로 적분을 하면 되겠습니다. 피적분 함수로 이 함수를 쓰면 되겠습니다. 적분 구간 바꿔치기 계산하면 두 값을 더해서 마무리하면 3분의 12 약분하면 4, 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